이것은 지상 최대의 먹방쇼. 어마어마한 크기의 죽은 고래를 먹고 있는 상어. 아기상어처럼 귀여운 상어도 있지만 상어는 바다에서 최상위 포식자로 이미 군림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다에서 죽은 동물을 먹어치우는 이른바 청소부 역할도 수행하고 있는데요. 지상 최대 상어 먹방쇼, 먹방 영상 함께 보시죠.
놀랍고 재미난 영상들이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CBC뉴스 채널 고정!